공안 당국이 내란 음모 혐의를 받고 있는 지하혁명 조직의 최근 모임에서 확보한 것으로 알려진 녹취록이 공개됐습니다.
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 등은 이 자리에서 전쟁 준비와 무기 확보 등을 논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회합은 이석기 의원의 발언으로 시작됐습니다. 이 의원은 지배 세력이 육십 년 동안 형성한 현 정세를 무너뜨려야 된다며 정치 군사적으로 전쟁을 준비하자고 말했습니다. 또 북한을 집권당으로 표현하고 북한은 모든 행위가 다 애국적이지만 우리는 모든 행위가 반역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북한의 핵무기 개발과 관련해서는 엄청난 성과라며 찬양하는 발언도 나왔습니다. 투쟁과 혁명 등 과격한 언어가 많았는데 주체 사상의 핵심 단어인 자주가 반복적으로 언급됐습니다. 국정원은 당시 상황을 조력자를 통해 녹음한 뒤 감청영장을 집행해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